안녕하세요. 배우 김진웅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대략 한 십삼 도에서 한 십사 도 정도, 그 정도 날씨, 가장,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날씨입니다. 음, 오늘은 기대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누군가에게 어떤 픽, 픽을 받는, 그러니까 select을 당하는 그런 입장의 일이라고. 제가 이쪽 분야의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어떤 걸 또 느끼냐면, 모든 인생의 모든 일들이 다 누군가에게 선택을 받고 선택을 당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꼭 이쪽 배우, 연기 이쪽 분야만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쪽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쪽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분야든 그 선택을 받고 그런 과정들이 무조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회사 들어가는 것도 어, 면접을 보고 그 면접에서 제가 픽을 당하는 거잖아요. 제가 잘해서 뭐 그렇게 픽을 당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회사에서도 사람이 필요한데 뭐 한 열 명을 봐. 근데 그 열 명 중에 어, 이 사람이 괜찮아, 이 사람이 괜찮아, 뭐 이렇게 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모든 곳이 다, 모든 곳에서 다 그런, 어, 시스템이 운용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를 건 없다. 사실 특별할 것도 없고요. 특별한 게 아니라 단지 그런 거죠. 일반인들은 그냥 공개적으로 누군가에게 막 보여지고 공개적으로 누군가 앞에서 어떤 뭐 연기를 한다거나 노래를 부른다거나 뭐 예능을 보여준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아니라서 그냥 개인적으로 회사 일을 하고 그 회사 내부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뭐 그런 거라서 좀 다른 거지 특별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더 특별해지는 거고, 오늘 좀 얘기해보고 싶었던 건 기대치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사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일을 진행을 하면 거기서 막, 아, 잘 될 것 같다. 와, 막, 어, 이번에는 뭔가 될 것 같아. 저번에 진행했던 그거는 뭔가 결과물이 좋을 것 같아. 뭐 이런 기대치가 좀 높은 사람이었는데 기대치가 높을수록 실망감이 좀 배가 되는 그런 경험들을 좀 많이 해오면서 기대치를 영으로 세팅해두는 게 나에게 가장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기대치를 영으로 세팅을 해두는 것은 그냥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 촬영을 해. 그러면 유튜브 촬영 내용을 가지고 뭐 이렇게 편집도 하고 뭐 수정도 하고 하, 해놓고 동영상 업로드를 하죠. 그러면 기대치가 많은 높은 사람들은 아, 이번에 이번 영상 진짜 제대로 만들었는데 구독자가 좀 많이 늘까? 아, 좀 재밌게 바, 사람들이 봐주셨어야 되는데 뭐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 그게 이제 기대치가 높은 유형의 사람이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엔 그랬다면 지금은 영상을 만들어 놓고 재밌게 열심히 그냥 나름대로 만들어 놓고 내 할 일 또 하는 거예요. 또 다른 영상 만들고 또 다른 영상 만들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대치를 다 갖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기대치는 영, 내 할 일 한다. 그러다 보면 뜻밖의 이 결과물들에 좀 행복감을 느낄 때가 많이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티셔츠를 제작을 해서 판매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처음에 하나를 만들고 또 두 개, 세 개 만들고 그랬을 때 전혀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저는 어차피 그 티셔츠 제작을 한 일곱, 여덟 개, 열 개 정도는 하려고 마음을 먹었, 먹고 있었던 터라 저는 저 나름대로 그냥 반응이 없어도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까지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하나, 한 아홉 개까지 만들었나? 근데 점점 이게 노출이 되면, 되기 시작하면서 반응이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전혀 반응이 없었는데 그냥 뭐 믿고 진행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그냥 진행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반응이 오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그대로 내가 할 일은 나는 그냥 할 일을 한다. 뭐 그런 세팅값. 그게 제가 생각하는 기대치 영의 세팅값, 값입니다. 그 요즘에 제가 list up이 종종 되고 있어요. 응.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일주, 일주라고 하면 좀 그렇고 한 달에 list up이 한 두세 건은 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거보다 더 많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뭐 이쪽 업계에서는 뭐 일이 없다, 일이 없다 이러는데 이 정도 list up이면 나름 선방하고 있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감사한 거죠. 물론 그게 큰 역할이 아닐지라도 어, 작은 거 여러 개 열심히 하다 보면 내 할 일 하고 기대치 영으로 세팅해놓고 내 할 일 하다 보면 언젠가 좀 좋고 큰 역할도 들어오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면 당연히 그 거기서 오는 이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너무 많은 것들의 그 기대감을 안고 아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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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설레어하고 막 그러면 실망감도 그만큼 큰 거거든요. 설레어함은 있을 수 있죠. 어, 뭐 어떤 걸 시작할 때 설레이는 건 그냥 감정적인 거니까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뭔가 난 이걸로 뭔가가 될 거야. 난 이번에 뭔가 확, 확실히 잡을 거야, 기회를. 뭐 이렇게 하는 건 실망감을 좀 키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실망감이 들면 그냥 실망감이 든 채로 끝나면 좋은데 좀 허망함, 허탈함 뭐 이런 것들이 동반이 되면 그게 이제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다거나 우울감이 좀 동반될 수도 있다거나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뭔가를 진행하는데 아무것도 기대함이 없이 그냥 할 수는 없겠죠. 근데 기대하는 게 너무 많아도 그만큼 탈이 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기대감을 영으로 세팅해두고 그냥 즐기려고 합니다. 이젠. 저번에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던 적이 있는데 배우 되기 전에 컨설팅을 받으러 갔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도 그 컨설팅하는 그 전문가분이 말씀해 주시길 너무 기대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할 일 하면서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했었거든요. 그게 느닷없이 오는 작은 어떤 결실 그런 거에도 굉장히 행복감이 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list up이 되는데 list up에서 이제 픽스까지 가려면 단계가 있겠죠. 근데 픽스는 사실 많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list up으로 가는 건 픽스가 된 적은 아직은 없어요. 보통 이 단계를 말씀드려 보자면 그냥 이미지만 보고 아, 이 사람이다 해서 그냥 픽스를 하는 경우가 있고, 오디션을 보는 경우가 있고, 오디션을 봐서 픽스하는 경우, list up을 시켜서 픽스를 하는 경우, 그렇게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겪어본 단계로는. 물론 그, 거기서 뭐 더 나아가서는 오디션을 보고 뭐 대면 미팅까지 하거나 비대, 비대면 미팅을 하거나 뭐 그 후에 픽스를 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근데 제가 여태껏 봤던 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순서가 전부였던 것 같아요. list up이 된다는 건 어떤 캐스팅 디렉터 분들이나 캐스팅 관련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저를 그 리스트 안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역할이 있으면 그 역할에 해당하는 사람을 리스트를 쫙 만들겠죠. 한 그게 몇 명이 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리스트 안에 저를 넣어서 캐스팅 픽스하는 사람에게까지 도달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 선택받을 기회를 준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능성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 이미지에라도 어떻게 보면 해당이 됐던 거니까 그 캐스팅 디렉터 눈에는 감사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은근히 기분이 좋아요. 캐스팅 디렉터 분께서 연락이 오면 된 것도 아닌데, 아까 말씀드렸죠. 된 적이 없었다고 한 번도 픽스까지는. 근데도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냥 아, 이렇게 그 후보 안에라도 들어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에, 그분도 list up을 하면서 뭐 내용을 얘기해 주는데 가끔 행복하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마치 된 것처럼. 그렇게 말씀해 주실 때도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에도 어떤 사극에서 list up이 됐는데 재밌는 역할이 있다. 그러니까 그 역할 해볼 의향이 있냐, list up을 시키려고 한다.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된다. 너무 감사하다. 너무 되고 너무 당연히 된다. 그 정도까지 가는 것도 참 재밌다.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기대치에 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 기대치라는 게 사실 제 심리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아무래도 예전에 경험들을 미루어 봤을 때 굉장히 막 간절하고 막 아, 이건 진짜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에서 탈락을 몇 번 하다 보면 기대치가 스스로 좀 낮아지거든요. 근데 이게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랑은 완전 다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자존감이 낮아지면 킵 고잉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하던 일을 유지하고 그냥 그대로 쭉 밀고 나갈 수 있는 힘도 사실 없는 거 없어져요. 좀 줄어들거나. 근데 그냥 자존감이 낮아진 게 아니라 기대치만 영으로 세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할 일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마치 기계는 아니지만 감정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저럴 수도 있지, 뭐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인드를 보유할 수 있다면 제 심리적 타격감은 그렇게 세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팁입니다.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 조금 괜찮더라, 뭐 이런 얘기였어요, 오늘은. 그래서 유튜브가 재밌는 겁니다. 사실 기대치가 높으면 유튜브 할 수가 없어요. 예전에 저 유튜브 몇 번 시도했다가 그땐 기대치가 높았거든요. 너무 망해버렸었죠. 그 망했다는 게 결과물에 대한 어떤 보상이나 보답, 뭐 어떤 뭐 이런 것들이 안 좋았다, 좋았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 자체가 기대 심리가 높다 보니까, 기대치가 높다 보니까 빨리빨리 이게 결과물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이 오지 않는 것, 아니면 피드백이 좀 약한 것, 이런 거에 대해서 실망감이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접어버리게 되고, 유튜브가 그렇죠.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냥 쭉 밀고 나가는 거죠. 쭉 나는 내 할 일 한다. 그러다 보면 언젠간 내 매력이 뭐 돋보이기도 하고 그러지 않겠나. 안 그러면 또 어떤가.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쨌든 오늘은 기대치를 영으로 세팅하는 방법, 음, 영으로 세팅했을 때 좋은 점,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날이 너무 좋아서 행복감이 밀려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